입으로 놓은 것이 많은 분들. 개고생해요. 네. 많은 분들. 교수님들, 목사님들, 박사님들, 또 어떤 자리에 이렇게 딱 앉아있는 분들, 조금 아까 와보셨던 우리 교관 선생님, 네, 이런 분들이 자존감이 높아요. 자존감 이꼬로 자존심, 서로 믿음하는 게 좋은데 쓸데없이 함부로 높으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. 그럼 이렇게 공감소통 대화법이라는 거는 말을 하는 거잖아요. 말을 잘하고 말을 이쁘게 하는 거잖아요. 말은 뭐예요? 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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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말. 말. 말이 뭐예요? 말이.
의사소통 수단이요.
네?
의사소통 수단이요.
의사소통 수단. 내 생각을 입으로 말하는 거 의사소통 수단. 예, 다 맞아요. 말의 정의를 보면은 마음의 알갱이가 생각을 통해서 입으로 나오는 도구. 마음의 알갱이가 생각을 통해서 입으로 나오는 것. 그러면 제일 기본이 되는 게 어디예요? 마음이죠. 마음. 마음이 평안하고 마음이 이쁘면 이쁜 말이 나가는 거고, 마음이 불안하고 마음이 힘들고 짜증나고 괴롭고 저 왼수 같은 남편 이렇게 되면 한마디 말을 나가더라도 너 뭐라 그랬어? 이렇게 나가요. 결국은 마음이 제일 중요해요. 그런데 이 마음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누구나가 다 마음 안에 상처를 가지고 있어요. 다른 말로 열등감도 가지고 있고, 다른 말로 요즘에 많이 쓰는 말 중에서 내면아이라는 말이 있죠. 혹시 들어보셨나요? 얼음아이라는 말도 있어요. 들어보셨나요? 이 사연을 누구나도 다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너무 희한한 건 내 마음에 있는 또 다른 나는 거의 수준이 몇 살에 머물러 있냐면은 만으로 5세에 머물러 있어요. 집에 5세의 아이가 있는 분, 많이 있네. 어때요? 5세 정도 되면은 아이가 말 잘 들어요?